네, 안녕하세요. 카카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근 들어 이제 카카오의 주가가 좀 꺾이는 모습인데 반면에 카카오와 비교되는 네이버는 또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지금 카카오의 주가가 내려간 이유가 뭔지, 우리가 이제 앞으로 매매 전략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이런 것들 싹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있죠? 아래 있는 엄지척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카카오의 주가가 내려가는 이유는 두 가지 정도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이유를 알아야 또 명확하게 정확하게 이제 대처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최근에 이제 이슈가 좀 되고 있는 카카오톡 신규 서비스 있죠. 이번 신규 서비스에 대한 이용자들의 좀 반발이 거센 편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이 카톡을 편하게 그냥 이용을 했었는데 이거를 뭐 인스타처럼 인스타그램처럼 바꿔버리니까 이거 이제 업데이트한 거 별로다, 업데이트 안 할 거다, 이런 상황이 또 유지가 된다면 4분기 실적에 대한 눈높이를 하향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지금 카카오 창업자인 이제 김범수 위원장이 다음 달 1심 선고 결과에 따라서 카카오 지분법의 이익 전망치와 이제 적정 주가를 하향 조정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거 이번에 카카오톡 이제 업데이트 이거 이슈로 다시 한번 부정적인 이슈까지 부각이 되는 모습이에요. 사실 이 김범수 의장 이 오너리스크는 이전부터 부각이 되었던 거라서 그냥 이거 이슈만 나왔을 때는 뭐 크게 주가에 영향이 많이 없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슈가 그동안 많이 반영이 되어 왔으니까. 근데 부정적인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또 이것까지 같이 끌어올려지는 모습이죠. 그래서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뭐 두나무를 인수한다 이런 소식이 들려오면서 또 이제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데 이 카카오는 굉장히 대비되는 모습이죠. 자, 그래서 이번 카카오톡 업데이트 이슈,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지금 시장 상황이에요. 자, 요 근래 들어서 코스피나 코스닥이 살짝 꺾이면서 내려오고 있어요. 그래서 앞전에는 이 상승의 힘이 굉장히 좋았었는데 단기 고점을 찍고 한번 주가가 이제 지수가 꺾이니까 자, 어떤 종목들이 많이 내려요? 기술주들이 많이 내리죠. 왜냐? 기술주들은 시장이 올라갈 때 잘 올라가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근데 반면에 시장이 내려갈 때는 같이 조정이 나오는 특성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제 카카오도 일반적으로 시장이 좋을 때 좀 기대감을 가지고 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시장이 내릴 때는 조정이 나올 수 있는 명분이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카카오의 주가가 내리는 이유는 알았어요. 그럼 우리가 지금부터 어떻게 대응을 하고 어디서 사고 팔아야 되냐 이걸 알려드릴 거니까 아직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두시고요. 자, 그래서 일단 수급을 한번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일단은 지금 당장은 요 며칠 봤을 때 수급이 굉장히 안 좋죠. 앞전에 이제 외국인들의 매수도 이제 강력하게 좀 들어오고 있었고, 뭐 기관, 금투, 연기금 이런 데서 이제 매수가 들어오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올라가려고 했는데 이번에 카카오톡 업데이트 이슈로 여기다가 이제 찬물을 뿌린 거죠. 그래서 이거 이슈가 나오면서부터 다시 외국인들, 기관 연기금, 투신보험 이런 데서 이제 매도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수급이 이랬을 때는 주가가 당연히 올라가기가 힘들다. 외국인 기관, 뭐 보험, 연기금 이 종목의 이제 주포라고 할 수 있는 투자 주체들이 싹 다 매도세를 쏟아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개인들이 사고 있지만 개인들만의 힘으로 주가를 이제 올리기는 힘든 거죠. 자, 그럼 지금부터는 카카오의 주가가 반등이 나오기 위해서는 지금 이제 매도세를 세게 쏟아내고 있는 이 투자 주체들 있죠. 여기가 이제 다시 매수로 돌아서야 돼요. 그래서 이런 투자 주체들이 매수로 돌아서는 시점을 우리가 이제 반등 포인트라고 볼 수 있으니까 수급도 계속해서 잘 지켜봐야 되겠고, 자, 일단 그래서 주가가 내린 거는 뭐 시장 영향도 있겠지만 지금 카카오의 주가를 끌어내리는 건 카카오톡 업데이트, 이게 가장 큰 이슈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제 사용자들의 불만이 폭주하고 있다, 뭐 이런 이슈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해결이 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일단 첫 번째는요, 카카오에서 이거를 다시 원래대로 되돌리는 거예요. 이제 사용자들이 지금 이제 불만이 있는 사항들을 반영을 해서 개선을 한다면 지금 같은 이제 부정적인 이슈들이 좀 수그러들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카카오 개편 이용자 불만에도 이제 증권가는 호평 일색을 내비치고 있다, 이런 얘기도 좀 나오고 있는데, 이번 이제 개편을 통해서 콘텐츠 플랫폼으로서의 경쟁력이 커지면서 기업 가치에 이제 긍정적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물론 지금 카카오톡 개편에 대해서 이 이용자들이 이제 불만을 내비치고 있지만 증시 전문가들의 평가는 대체로 우호적이다. 그래서 개편안 발표 이후에 이제 증권가에서는 목표가를 막 상향시키는데 긍정적으로 보는 시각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이게 바뀌었다라고 해도 우리가 카카오톡을 사용하지 않으면 불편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쩔 수 없이 사용을 하게 되는 거고, 그럼 이용자들도 지금의 이런 시스템에 이제 적응을 하는 시점이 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이야 이제 부정적인 이슈가 막 많이 나오니까 주가에 좀 안 좋게 작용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좀 진정이 되고 나면 결과적으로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면 호재로 반영이 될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시장 하락에 더해서 이 카카오톡 개편으로 인한 부정적인 이슈, 이 두 가지가 더해지면서 좀 주가가 이제 강하게 조정이 좀 나오고 있는데, 그러면 지금의 약재도 어느 정도 이제 반영이 되고 나면 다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악재라고 봅니다. 그래서 완전히 카카오의 뭐 추세를 꺾어버리거나 이거를 무조건 매도를 해야 된다, 이런 이슈는 아니라고 봐요. 자, 그래서 지금 카카오의 추세를 봤을 때, 자, 어쨌든 이 종목의 주가가 지금은 꺾여 내려오고 있고 이런 지금 나온 이슈들을 반영할 때까지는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지금보다 눌림은 조금 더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그렇다라고 해서 방향성 자체가 꺾여버리는 건 아니니까 우리가 이제 눌림이 나왔을 때 이 종목의 이제 바닥이 또 나왔을 때 그때는 추가 매수나 이제 비중을 실어볼 수 있는 기회로 또 활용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일단은 1차 지지선으로 볼 수 있는 라인에 이 파란색 선을 그어놨어요. 이게 어디냐면 이제 56,500원 부분이에요. 그래서 카카오의 주가가 이제 올라오고 나서 또 중요하게 지지 라인으로 좀 작용을 했던 구간들이 자, 이 파란색 선 부근이기 때문에 자, 이 정도까지 내려왔을 때는 하락이 조금 진정이 되고, 그리고 지금의 악재들을 어느 정도 대부분 반영을 한 주가 이 부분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카카오가 이 파란색 선 부분 왔을 때는 우리가 이제 추가 매수 타점 한번 잡아볼 수가 있는데, 지금 나온 악재들 있죠. 자, 시장이 내리는 거, 이거는 시장이 반등이 나오면 해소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뭐 김범수 의장 리스크, 이것도 이제 재판 결과 나오면 악재 소멸로 볼 수 있어요. 이게 계속 이슈가 질질 끌리니까 주가에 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거지. 이거 완전히 끝나고 나면은 그때부터는 주가 이제 다 반영되고 악재 소멸. 그 다음에 지금 카카오톡 업데이트 이슈, 이것도 이제 시간이 지나면 좀 수그러들 거예요. 그리고 이게 카카오톡이 돈을 버는데, 카카오가 이제 돈을 버는데 실질적으로 시간이 지나면 오히려 도움이 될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지금 주가가 내리는 이유들이 다 해소가 될 수 있는 것들이니까 이제 적당히 반영이 되고 나면 다시 반등할 수 있을 거다라고 보는 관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목표가에 대해서는 뒤에서 얘기를 좀 해드릴 건데, 어쨌든 지금은 목표가보다는 주가가 눌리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제 저가 매수 타점을 노려봐야 되는 그런 시점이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카카오를 뭐 한 주라도 들고 있거나 앞으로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할 거라면 제 타점 한번 참고를 좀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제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제가 이 종목 타점 영상에서 다 알려드릴 거고, 뭐 중요한 이슈나 중요한 흐름 나왔을 때 꾸준히 영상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혹시 카카오 주주분들 중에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시면 지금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제 영상 못 보거나 아니면 바빠서 중요한 이제 사야 되는 타점, 팔아야 되는 타점 놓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매수 매도를 할 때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타점 알림 문자라는 걸 보내드려요. 그래서 이거 제가 이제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띄워놨습니다. 010-6790-5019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저한테 이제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딱 보내주세요. 그러면 문자 남기신 분들은 이제 타점 알림 신청 완료니까 또 매수하고 매도할 때 제가 이제 알림 문자 보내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를 해왔기 때문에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지금 엄청나게 많이 늘었고, 그리고 지금도 많이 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채널에서는 매수 매도 타점 나왔을 때 구독자분들에게 타점 공유해드리면서 같이 또 매매하고 있으니까 오늘부터 구독하시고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타점 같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카카오 목표가를 알려면 우리가 이제 세력의 매수와 그다음에 매도라는 개념을 좀 알아야 되는데, 이것 좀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뒤에서 이제 목표가 한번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지금 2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제가 그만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영상들 그리고 많은 수익들 내드리면서 채널이 꾸준하게 우상향을 해왔는데요. 저를 구독해주시고 그리고 지금까지 함께 해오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번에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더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 이거 100만원 상당의 이벤트니까 자, 지금부터 한번 집중해보세요. 자, 보면 제가 매수 매도를 할 때 기준이 되는 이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종목의 주가를 움직이는 것, 결국에는 그 종목의 주가를 올리는 주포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지표는 이 주포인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는지 그리고 세력의 매도 타점을 잡아내는 이 지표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로보티즈라는 종목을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 자, 이 종목에서 보면 여기 빨강색 화살표가 보이시죠? 자, 이게 세력의 매집 신호예요. 그래서 이런 매집 신호가 뜨면 주가가 이렇게 강력하게 올라가요. 그리고 또 눌림이 나오고 또 매집 신호가 뜨고 나서 주가가 상한가를 갔죠. 자, 그러니까 저는 이 종목이 이제 매집 신호가 꾸준히 떴기 때문에 아, 이 종목 앞으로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영상으로도 많이 남겨드렸어요. 자, 저희 채널에 이제 로보티즈라고 검색을 해보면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로보티즈에 대한 이제 많은 영상들을 올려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꾸준히 같이 매매를 해왔는데, 자, 보면은 4월 1일 날 제가 강력한 바닥 신호가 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 뭘까요? 자, 보면 4월 1일이 언제냐면요. 자, 이 날짜거든요. 여기서 제가 이거 강력한 바닥 신호가 떴다라고 한 거는 앞전에 이 매집 신호가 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지금 로보티즈에 이제 선을 그어놓고 자, 바닥을 잡을 때 보면 꾸준히 이 매집 신호가 떴죠. 자, 그러면 이거는 크게 갈 거다라는 얘기였기 때문에 제가 로보티즈를 급등 직전에 한 번 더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자, 그래서 5월 13일 날 보면은 이게 조회수가 가장 많이 나왔어요. 로보티즈 영상 중에 조회수가 600이 나왔다. 근데 여러분들 이 5월 13일 날 올려드린 영상이 왜 이렇게 조회수가 많이 나왔냐면요. 자, 그래서 이거 제가 5월 13일에 로보티즈 영상 올려드렸던 건데요. 자, 이때 제가 로봇주 다시 대폭등 시작, 그래서 로보티즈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거 잠깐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더 올라가면은 자, 여기서 신고가는 이제 이 기업의 기업 역사상 신고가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그냥 살짝 올라가는 게 아니라 크게 좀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차트 형태를 보면은 자, 1차 상승 나왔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주가 박스권 그려요. 그 다음에 여기서 힘을 모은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2차 상승으로 가는 자, 이런 식의 상승 패턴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앞전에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기서는 상승이 좀 크게 나올 수 있는 자리다라고 알려드렸었는데, 자, 그러면 5월 13일이 언제예요? 자, 보면 차트에서 지금 5월 13일이 자, 정확하게 이날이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가 그 전에 상한가 하기 직전 타점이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세력의 매집이 떴고 그 다음에 주가가 이제 박스권 흐름 보이면서 여기를 돌파하기 직전 타점이었기 때문에 제가 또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주가가 또 엄청나게 올라갔죠. 자, 그러면 자, 보세요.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떴어요. 주가가 올라가요. 그럼 우리가 어디서 매도를 하면 될까요? 세력의 목표가에서 매도를 하면 되겠죠. 세력이 매집을 해서 주가를 올리는 거니까 그럼 세력이 목표로 하는 매도 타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 그게 바로 이 노란색 선이다. 세력의 목표선. 그래서 올라가면 자, 이런 자리에서 이제 고점이 한번 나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매도를 하고 그럼 또 주가가 눌리죠. 자, 그러면 다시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어떻게 돼요? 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요. 그래서 또 상한가 갔죠. 자, 그러면 세력의 매수 타점에서 우리도 같이 매수를 하고 올라갔을 때 세력의 매도 타점에서 같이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또 주가 눌렸을 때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떴으니까 다시 매수를 하면 이런 큰 시세가 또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의 매수 타점과 그리고 매도 타점 지표를 좀 나눠드리려고 하는데, 이 매수 매도 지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있죠. 여기 위에 제 번호 이제 나와 있어요. 010-6790-5019로 저한테 이제 지표라고, 자, 이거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이거 지표 보내드릴 건데, 네, 아무래도 최근에 이 지표 좀 달라라고 문자 보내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이제 보내드리는 데까지 시간이 조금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분 한 분 좀 보내드려야 되니까 이거 보내드리는데 며칠 걸릴 수 있다는 점 좀 감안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뭐 어쨌든 지표라고 저한테 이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늦더라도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거 문자 남겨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심화 과정 하나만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이 종목은 카카오페이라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자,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떴죠. 그러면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가요? 자, 노란색 선 닿는 지점까지 올라갔죠. 그래서 여기 부딪히고 나서 주가가 잠깐 쉬어가는데, 원래는 세력의 목표가에 닿았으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밀려야 되는데 여기서는 안 밀리죠. 그래서 간혹 세력의 목표가를 터치를 했는데 안 밀리거나 오히려 뚫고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은 힘이 엄청나게 세다라는 증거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음 상승 파동이 반드시 나온다. 자, 그래서 이것도 제가 영상으로 남겨드렸는데, 자, 카카오페이 미친 상승 최소 여기까지는 간다. 카카오그룹 대장주 반드시 잡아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래서 우리의 지금의 목표는 카카오페이 눌림목 타점 한번 나왔을 때 또 공략해서 그 다음 상승을 노려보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잡아야 되는 눌림목 타점이 어디냐면, 자, 이거 6만원부터 55,000원 라인이에요. 그래서 여기 앞전에 이 갭상승하면서 올라왔던 구간 있죠. 내려갔을 때 지지되고 지지가 되었던 구간이 55,000원이에요.
자, 그래서 이게 매수 타점이 뜨고 올라가는데 여기서 세력의 목표가 찍고 안 밀렸어요. 아, 그럼 이거는 단기적으로 한 번 더 급등할 수 있는 타점이다 라고 판단을 했고, 그래서 제가 이제 타점 얼마라 그랬어요? 6만원에서 55,000원. 자, 여기서 눌림목 타점 나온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6월 15일날 영상을 올려드렸으니까, 자, 보면은 여기까지 보고 이제 영상을 올려드렸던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정확하게 눌리죠. 어디까지 눌려요? 자, 저가가 54,300원. 그래서 정확하게 여기서 타점 딱 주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한 70%에서 80% 정도 바로 이렇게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력의 매수와 매도 타점을 기준으로 매매를 하되, 이렇게 응용이 필요한 종목들, 그리고 반드시 잡아내야 되는 이런 종목들은 제가 물론 영상으로도 올려드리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따로 이제 문자 타점도 보내드린다. 그래서 이렇게 세력의 매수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또 엄청난 상승 보일 수 있는 종목들 같이 좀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자, 여기 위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자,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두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이 있을 때 타점 문자로 공유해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해보고 있으니까요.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카카오로 다시 돌아와서요. 그래서 카카오는 지금 이제 긍정적인 부분보다는 부정적인 이슈가 조금 더 많은 그런 구간이에요. 단기적으로. 그래서 주가가 조금 더 눌릴 수는 있다라는 거지만 이 종목의 추세가 완전히 깨질 만한 그런 이슈까지는 아니다라고 본다라고 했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이제 부정적인 이슈가 있을 때는 사람들이 막 뉴스도 그렇게 나오니까 다 이 종목을 안 좋다라고 해요. 근데 안 좋을 때 안 좋다라고 하는 걸 누가 못해요? 여러분들 주식 격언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모두가 좋다라고 할 때는 경계를 하고 모두가 공포에 질려 있을 때는 욕심을 부려라. 그래서 지금 당장 욕심을 부려야 되는 구간은 아니지만 그런 구간이 저는 이제 곧 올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거 눌림에서 아, 언제 사지? 이거를 우리가 고민을 해야 되는 시점이라고 보여요. 자, 그래서 카카오의 이제 차트를 봤을 때 제가 이제 세력의 매수와 매도에 대한 개념 알려드렸죠. 그래서 세력의 매수 타점 뜨면 급등, 세력의 매수 타점 뜨면 급등, 세력의 매수 타점 뜨면 급등이니까 자, 눌렸을 때 다시 한번 세력의 매집이 이제 바닥권에서 이렇게 포착이 되면 그때는 우리가 다시 매집을 해야 되는 타점. 그럼 이때 제가 알려드릴 거고, 올라갔을 때는 어디까지 올라가요? 세력의 목표선 닿는 지점. 그럼 한 11만원 정도 목표가로 잡아볼 수가 있는데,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제 물리적인 거리가 좀 멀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한 번에 이런 목표가를 노리기에는 시간적으로 좀 오래 걸릴 수가 있으니까 제가 이제 중간 목표가를 하나 잡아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 이제 주봉 차트로 봤을 때요. 자, 보면은 앞전에 올라가다가 저항 맞았던 라인이 7만원 라인이에요. 그래서 요거 7만원만 뚫어내면은 위로는 이제 매물대가 좀 얇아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돌파가 중요했는데 일단은 돌파를 못하고 좀 밀려 내려왔어요. 이제 돌파하는 흐름은 잘 만들어 놨는데 어쨌든 이제 부정적인 이슈가 좀 나오면서 변수가 있으면서 꺾였는데 이게 회복이 되고 다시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는 이 7만원 돌파까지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 있다. 그러면 7만원 돌파가 나왔을 때는 자, 못해도 저는 한 9만원까지는 올라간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매물대가 많이 없으니까 여기를 뚫어낸 이 들어왔던 힘을 보면 충분히 9만원 정도는 달성해 줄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중간 목표가 이제 9만원 잡고 볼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매수와 매도에 대한 기준 이렇게 잡아드렸는데 이거는 가격적인 기준이 무조건 여기서 사고 팔아야 된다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카카오도 지금 이슈가 나오듯이 뭔가 이제 변수가 있어서 우리가 사고 팔아야 되는 타점들이 바뀔 수가 있으니까 혹시나 이제 매매 전략이 달라지거나 뭐 중요한 이슈가 있을 때는 제가 계속해서 분석 영상 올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눌러두시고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 꾸준히 시청하시면서 잘 따라오시고요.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중요한 타점들 나왔을 때 제가 이제 타점 놓치지 마시라고 타점 알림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필요하신 분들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여기 위에 제 번호 띄워놨으니까 010-6790-5019, 5019로 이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기셔서 카카오 타점 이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주 흐름 지켜보면서 또 매매 잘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